식사하고요. 제가 댓글 중에 채팅방에서 텃밭 이야기를 하신 분이 있으신 것 같아가지고요. 또 부랴부랴 저의 텃밭을 공개를 하려고 실시간 방송을 열었습니다. 다시 한번 열었어요. 아쉬움이 좀 있으신 것 같아서. 여기 보시면은 저는 정말 정말 히비스커스 차를 애용해요. <laughs> 그리고 우리 여기서 보시면은 우리 물고기들도요, 지금 아침 식사를 하고 지금 신나게 신나게 움직이고 있죠? 그거 보이시죠? <laughs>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면은 제가 이제 식사하고 나면은 저 또한 얘네들 챙기는 것이 또 하나의 또 일과예요. 저희 텃밭입니다. <laughs> 텃밭이 엄청나게 잘 되고 있어요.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너무나도 잘 되고 있어가지고요. 그래서 한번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살펴보려고 해요. 자, 그 상추는 제가 상추 겉절이를 하고 나서 그 이후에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느냐, 다시금 이렇게 다시금 새잎들이 나기 시작하네요. 요게 꽃상추였죠? 그래서 꽃상추는 이렇게 색깔이 약간 보라보라한 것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리고 상추 종류만 보더라도 이렇게 꽃상추, 그래서 제가 한번 겉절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얘네들은 변함없이 넓적넓적한 잎을 이렇게 제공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다시피 요거는 실파이거든요. 그런데 이 실파 역시 엄청나게 잘 자라요. 그래서 너무 신기하고 너무나도 재밌어요. <laughs> 그래서 어머, 실파는 제가 두 번 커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너무나도 잘 자라고요. 저 뒤에 보이는 거는 파예요. 대파 뿌리. 대파예요. 아, 할로. <laughs> 그 다음에 얘는 뭔가 하면은요, 얘는 가지예요. 가지. 그래서 가지도 잘 자라고 있고, 옆에 있는 요거 깻잎이에요. 깻잎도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뭔가 하면은 쑥갓입니다. 쑥갓은요, 그 매운탕 끓일 때, 생선 매운탕 끓일 때, Englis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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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쑥갓은 그 비린내를 잡아주면서 요 좋은 향신료이잖아요. 그리고 쑥갓은 동태전에 요거 한 입 한 입 띄어가지고 넣고 홍고추 이렇게 해서 드시면은 예쁜 그런 Korean food가 되겠죠? 자, 얘는 뭐냐면 바질이에요. 바질. 바질을 제가 하나, 둘, 셋, 네 개를 지금 주문해서 키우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렇게 잘 자라요. <laughs> 뭐라고요? Hello, my friend. What are you cooking today? Yes. Cooking. 7 o'clock. 7 o'clock. 이미 했어요. <laughs> I'm hungry. I will bring the dessert. <laughs> 대충 대충 얼버무려요. 아, cooking한 거 이미 먹었어요? <laughs> 팽이버섯 전 했어요. <laughs> 그리고 계란으로 하트도 만들었고요. 그리고 김치볶음, 참치 김치볶음도 했어요. <laughs> 아, yes. <laughs> 어우, 제가 영어가 딸려가지고 <laughs> 정말 영어 공부 좀 열심히 해놓을 걸. <laughs> 영어가 너무 안 돼요. <laughs> 아, 그렇다 치고요. 일단 통과해봐요. <laughs> 아, yes. 음. 아, 그래서요, 요게 요거 상추예요. 요거 상추, 상추. 그러니까 이 상추가요. 요런 모양이 있네요. 요거 요런 모양도 있고 꽃상추, 요런 모양, 불고기, 불고기, 쌈 싸 먹을 때 드시는 거, 요거, 요거. 요 바질, 바질, 스파게티. 그리고 제가 이거 키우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laughs> 우용님 바지는 꼭 입고서 드셔야 돼요. 이 바질은요, 바질 김치를 담그려고 제가 그렇게 했어요. 왜냐면요, 당뇨 환자들에게 좋은 게 이게 바질이에요. 바질. 그래서 바질 김치를 하기 위해서 지금 4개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먼저 먹은 바질들도 있어요. 지금 잘 자라고 있죠. 요거는 1차적으로 수확하고 나서 이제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여전히 잘 크고 있죠. 그리고 얘는 이제 추가로 주문해서 키우고 있는 아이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제가 얘기했죠? 다이소에서 요거 100% 다 이렇게 발아가 됐어요. 그래서 여기 5개 하고 여기 4개 하고 다 발아가 되어서 너무 기분이 좋다라고 했죠? 요거 토마토예요. 살포시 한번 열어볼게요. 면사포를 면사포를 걷듯이 어때요? 놀랬죠? 토마토가요, 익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토마토가 예쁘게, 얘가 미니 토마토거든요. 토마토가 요 안에서 아쿠 이렇게 익어가고 있어요. 아, 기분 너무 좋아요. 이 카타르시스를 느껴요. 어우, 정말 이거 이렇게 있다가 갑자기 뭐가 볼거래해서 이렇게 한번 살짝 들었더니 심장이 쿵쾅쿵쾅 뛰기 시작했어요. 너무 좋았어요. 예쁘지 않나요? 어구, 세상에 스티로폼에서 이렇게 빨간, 응? 토마토를 이렇게 열어주다니 너무 놀라웠어요. 너무 기특해요. 이게 토마토 꽃인데요. 약간 노르스름하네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토마토가 열려요. 그래서 이렇게. 아쿠. 그리고 여기 솜털이 있어요. 솜털이. 토마토의 특징은 요 잎에 솜털이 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자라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기쁨이 있고요. 와, 이렇게 농사지어서 수확하는 그 기쁨이 어떤지를 간접적으로나마 체험할 수가 있었어요. 예쁘죠? 열릴 거라고 생각 안 했죠. 그리고 이 토마토는요, 제가 3층짜리라고 그랬잖아요. 베란다. 꼭대기층. 해가 진짜 쨍쨍 내리쬐는 그 가운데에 얘가 있는 거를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신기했고요. 재밌죠? 응. 그리고 요 뒤에 있는 애는 뭐냐? 얘는 딸기예요. 딸기. 그래서 딸기가 또 있네요. 한번 봅시다. 아, 딸기요. 자, 딸기야, 이리 와봐. <laughs> 이리 온나? 아, 그 딸기꽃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 아이고, 수줍은 소녀 같아요. <laughs> 아그, 이렇게 딸기가 이렇게 꽃이 피고 지면은 뭔가 열매를 맺겠죠? 그래서 지난번에 폈던 그 딸기 꽃은 다 오그라들고 있고요. 아마 제 생각에는 오그라든다면은 열매로, 딸기 열매로 뭔가 맺혀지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왜냐면 쭈글쭈글해졌어요, 꽃이. 이것도 사실은 한참 이렇게 피웠던 애잖아요. 근데 오그라들고 있다고요. 오그라들면서 아마 열매로 그렇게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요 바닥에 보이는 거 있죠? 동글동글한 거 어제 다이소에서 비료 사다가 2,000원짜리 사다가 훅 뿌려놨어요. 그랬더니 얘네들이 조금 더 싱싱싱싱 해졌어요. 그리고 얘는 뭐냐? 얘는 실부추예요. 실부추. 엄청나게 잘 자라요.
아, 어머, 호사가님, 딸기는 원래 5월 말에서 6월 초에 딸기 따서 먹을 수 있지 않나요? 오, 맞아요. 오, 호사가님 대단하시다. 센스가 대단하시네요. <laughs> 아, 그래요. 저도요, 이렇게 지난번에 구례 산수유 축제 갔거든요. <gasps> 맞아요. 하우스 딸기 때문에. 맞아요. 저도 그렇게 알았어요. <laughs> 순간적으로. 그래서 제가 구례 거기 산수유 축제 가가지고 또 하얀 꽃들이 피어 있길래 그 지나가시는 분에게 저거는 배꽃 맞죠? 라고 얘기했더니 아, 배꽃은 아직 필 때가 아니에요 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배꽃은 언제 피나요? 라고 했더니 4월 돼야 피는 거예요 라고 꿀팁을 하나 주셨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시기적으로 이렇게 딱딱 맞춰서 사시사철 피어나는 꽃과 나무들이 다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배꽃은 4월에 피는구나. 지금 이제 호사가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딸기가 5월 말 원래는 자연적으로 간다면은 그러니까 얘도 지금 4월이니까 얘도 5월쯤 되면은 아마 얘가 그럼 뭐 딸기가 만들어져 있지 않을까요? 그거 어떻게 따먹겠어요? 그 이쁜 애를. 도저히 먹을 수가 없어요. 보는 거죠. 관상이죠. 그 다음에 쟤는 뭐냐면요. <laughs> 어후, 너무 멀어요. 와, 얘는요. 루꼴라예요? 얘 루꼴라예요, 루꼴라. 많이 먹었는데 루꼴라도 지난번에 먹었거든요. 피자 만들면서. 그런데도 또 잘라놔도 커팅해도 또 자라나고 있고요. 오늘 아침에 이제 부추, 팽이버섯 전하면서 부추 그거를 제가 잘랐잖아요. 그런데도 아주 싱싱하고요. 그 저 뒤에 있는 애는 애플민트예요. 애플민트도 제가 애플민트 얼렸어요. 똑똑 따서. 그런데도 이렇게 이렇게 잘 자라요. 풀이 아니에요. 루꼴라예요. <laughs> 아, 그리고 얘는 이제 가지죠. 가지. 가지도 싱싱하게 이제 잎사귀가 아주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이 파는, 실파는 진짜 대박이에요. 얘는, 와, 얘는 1년 내내 사시사철 계속 먹을 것 같아요. 뭐라고요? <laughs> 품종 개량이 정말 대단한 거야. <laughs> 품종 개량이요? <laughs> 뭐라고요? <laughs> 뭐라고요? 애플망고. <laughs> 나를 <laughs> 농사꾼으로 만드시려고 작정하셨나요? 애플 망고요, 호사가님. 어머, 여리여리하니 미인이시네요, 호사가님. 오, 아내분이 미인이신가 봐요. <laughs> 아내의 사진 이렇게 떡하니 올려놓은 것 같아요. <laughs> 자, 뭐라고요? 애플망고 씨앗 휴지로 씌우고 발아시켜서 싹 틔우면 화분에 키워보세요. 아, 작년에 결혼하셨어요? 어우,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그래서요. 이렇게 다양한 텃밭을 이렇게 해서 이제 꾸미시면은 나름대로 재미도 있고요. 또 소일거리도 되고, 또 그렇게 기분도 전환이 되면서 참 즐거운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딸기도, 아우, 오늘의 제일 예쁜 아이는 사실은 이거죠. 토마토예요. 그래서 빨그스름한 이 토마토 한번 보시면서 <laughs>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재밌게 즐겁게 그렇게 보내시면 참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한번 텃밭 보고 싶다라는 그런 채팅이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서 한번 열어봤어요. 예, 잘 지내시고요. 더 많이 행복해지시고요. 즐거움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하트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